배소연 집사님께서 지난 이월 달인가 금요일 저녁 시간을 서셨죠? 그때 태강 삼육 그 교회, 어, 여기 까만 옷을 입은 분이 담임 목사님이시고, 제가 나중에 나이가 그때 뛸 때 얼마나 되었냐고 물어보니까 사십 대 후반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이분이 이제 사십이 점 일구오 풀 마라톤을 뛰는데 옆에 이렇게 빨간 바지 입은 부목사님이 페이스메이커를 하고, 그 혼자서 또 했는 것이 아니라 장로님들이 또 옆에서 번갈아 가면서 페이스메이커를 해주고, 또 전도사님하고 부목사님 그런 분들이 자전거를 타고 목사님이 뛰는 것을 비디오로 찍어가지고 그거를 라이브로 유튜브로 방송을 해서 그 마라톤에 참여하지 못한 교인들은 교회에서 모여서 그 영상을 보면서 기도를 드렸대요. 기도를 드렸대요. 와, 그 목사님 진짜 행복하지 않아요, 여러분? 마라톤 뛴다니까 전 교인이 그냥 다 같이 이, 그때 행복한 동행이라고 설교를 하셨는데 다 이렇게 하, 한 마음으로 연합해서 하는, 그래서 기록이 네 시간 구 분 삼십팔 초. 와, 여러분들은 아무도 모르는데 엄청 잘 뛴 거예요. 제가 지난번에 풀마라톤 한번 이야기했을 때 다섯 시간 오 분인가 제가 뛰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저보다도 한 시간이나 더 빨리 뛰었어요. 여러분, 저도 이 년 전에 이제 마라톤을 시작했는데, 제가 신, 신앙생활을 마라톤을 하면서 신앙 여정도 마라톤과 꼭 같다는 것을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에 보면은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여러분, 여기에는 마라톤과 같은 나의 달려갈 길, 내 인생길이 다 있다는 거 아니에요? 내가 달려갈 길이 다 있다는 거 아니에요? 그것을 마라톤에다가 비유를 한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는 세 가지 아주 중요한 것을 우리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이 마라톤에서 제일 중요한 것과 꼭 같은 거예요. 사실 우리 김종호 장로님도 코치신데 해피러너스의 코치 분이시니까 저보다 훨씬 더 잘 아실 거예요. 지속적인 훈련이 필요합니다. 훈련한 만큼 더하고 빼기도 없이 딱 훈련한 만큼 뛸 수 있는 게 마라톤이에요. 너무나도 정직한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믿음을 지켰으니, 이 지속적인 훈련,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훈련이 필요한 거예요. 그 믿음을 지켰으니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의 왼쪽을 보시면은 제가 훈련하는 모습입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씩 이 년 동안 열심히 훈련했습니다. 그전에는 다섯 시간 오, 오 분을 제가 뛰었는데, 그리고 마라톤에서 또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정규 코스를 벗어나면 안 됩니다. 여기 보면은 선한 싸움을 싸워야지 싸움 딱처럼 악한 싸움을 싸워서는 안 돼요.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 정규 코스를 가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싸움을 우리가 싸우되 어떤 싸움을 싸워야 되는가? 정규 코스에 벗어나지 않은 선한 싸움을 싸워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정규 코스를 달리고 있는 게 가운데 사진입니다. 그리고 마라톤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내가 아무리 잘 뛰었더라도 이십육 마일까지 뛰고 영 점 일구오 킬로미터를 못 뛰어가지고 포기해버리면은 내 기록이 하나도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 여정을 왜 우리가 투자라고 하는 줄 아십니까? 이 저축을 하면은 나중에 원금이라도 건지지만은 투자는 원금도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나중에 마지막에 타락하면은 여러분들께 아무것도 없어지는 거예요. 그 마라톤은 하게 되면은 끝까지 완주해야 돼요. 우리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그때까지 여러분들이 포기하지 않고 그 길을 계속 달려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그렇게 합니다. 완주했다는 거예요. 신앙의 길을 완주했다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결-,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다. 제가 마라톤을 이 년간 그렇게 지속적으로 훈련하고 했더니 결과가 어떻게 됐어요? 제가 사십이 점 일구오, 이십육 점 이 마일을 뛰었는데 올해 세 시간 오십일 분 사십오 초로 완주했습니다. 와, 여기도 아무도 안 놀라시니까 제가 뭐라고 말, 말을. 아까 사십 대 그 이태호 목사님이 네 시간 오 분 뛰었다고 이야기했잖아요. 사십 대 후반에. 근데 제가 지금 세 시간 오십일 분 사십오 초를 완주했다는데 아무도 말씀을 안 하시니까 제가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어떻게 해야 될지를. 그래서 여러분, congratulations on your Boston qualifying time. 와, 제가 드디어 보스턴을 이제 qualify 되었습니다. 이것도 여러분들이 잘 모르니까 그냥 아무도 말씀 안 하시는데 기쁨을 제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아무리 기쁘다 한들 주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우리들의 페이스메이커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신앙의 경주를 완주하고 그 목적지, 아버지께서 계시는 곳 하늘 진주문을 통과할 때 그 기쁨과 어떻게 우리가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비교조차 할 수 없겠죠? 욥기 삼십팔 장에는 우리들에게 아주 심각한 질문을 합니다. 너는 그의 집으로 가는 길을 알고 있느냐? 다시 말해서 아버지의 집으로 가는 길을 알고 있느냐는 것이죠. 다른 말로 하면 그냥 안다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인생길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 아버지의 집으로 가는 길을 가고 있느냐, 그렇게 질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이런 질문을 받을 때 뭐라고 대답하실래요? 재림을 소망하는 재림 성도로서 분명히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보혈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열어주신, 보여주신, 인도하신 그 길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주님 앞에 고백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목적지에 계시는 하늘 아버지, 그의 집으로 가는 새롭고 산 길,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 열어주신 생명의 길인데 그 길이 어떤 길인가? 여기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에 보니까 바로 말씀의 빛으로 보여주는 길이라는 거예요. 다른 길을 찾아갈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너무나도 우리 손에 가까이 잡을 수 있는 이 말씀의 빛을 통해서, 내 길에 비치는 그 빛을 통해서 우리가 생명의 길을 갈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모두 그 생명의 길을 다 가셔서 영광의 그날 우리 주님 앞에 설 때 감사와 감격과 기쁨이 넘치는 그 자리에 우리 모두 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